안녕하세요, 마크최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싶은 순간 베스트 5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마크최님, 제가 이런 이런 순간들이 정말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싶어요. 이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정말 여자는 왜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걸까요? 이런 질문들을 하더라고요. 물론 남녀가 만나서 이별할 수 있는데 특별히 남성들은 이 5가지 부분을 굉장히 힘들어한다 라고 알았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매 순간마다 자기 감정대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면 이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아닌 타인들에게 무례한 모습을 보이면 정말 헤어지고 싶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모든 순간들을 나랑 함께 보내야 된다라고 생각할 때, 네 번째는 모든 것이 당연하게 받아들여질 때 헤어지고 싶다. 다섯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나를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헤어지고 싶다 였습니다. 그럼 우리 첫 번째부터 한번 갈까요? 자기 감정대로 행동하는 것들이 왜 이렇게 이별에 중요한 이유냐면, 남자들은 여성분들보다 감정적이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데이트를 할 때나 감정을 읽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노력하는데 기분이 좋을 때는 행복했다가 기분이 좀 안 좋으면 되게 냉담하고, 아니면 쌀쌀맞아지면 처음에는 아 그래 위로도 해주려고 하고 풀어주려고 하다가도 시간이 지나면 이 부분들 때문에 맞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우리와 관련 없는 타인에게 무례하다라는 건 이제 서로가 알아가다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지? 이 사람의 인성과 성품을 보게 되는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척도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식당 아줌마한테 무례하거나 택시를 탈 때 무례하거나 아니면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에게 무례한 모습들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의 인성은 별로 좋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별을 결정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모든 순간들을 함께하고 싶어하는 것들을 느낄 때 헤어지고 싶다. 아, 이거 너무 안 사랑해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성분들 중에 가끔 모든 것들을 나랑 함께 했으면 좋겠고 함께 나갔으면 좋겠다, 이 좋은 마음에서 시작을 하지만 이렇게 하지 않는 남자들을 보면서 서운해하거나 짜증내거나 싸움의 이유가 발생이 되면 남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내가 이 사람을 잘 채워줄 수 없구나. 그리고 나도 성장하려면 개인적인 시간과 나의 취미생활과 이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많은 일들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내가 모든 것들을 함께 해주지? 참 힘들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별을 결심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모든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한다. 이게 참 속상한 마음이죠. 기념일이 됐거나 아니면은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무언가를 준비할 때 처음에는 이런 것들로 되게 고마워하고 감사했는데 나중에는 우리 사귄 기간도 길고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라는 생각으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면, 물론 여자친구가 바래서 해준 건 아니지만 서운한 마음들이 조금씩 커져서 이별까지 가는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한다. 이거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건 남자, 여자 상관없이 비교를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되게 의기소침해질 수밖에 없죠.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누군가와 비교하면서 깎아내릴 때 우리는 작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떤 기념일날 나는 제주도를 갈 생각에 데이트 코스를 짰는데 이 여자친구의 친구는 뭐 유럽 여행 아니면은 더 멋진 여행지를 선택해서 간다? 이런 것들을 말할 때, 그리고 외모적인 부분들, 이 남자친구는 운동을 한대, 걔 남자친구는 뭐 자격증 공부를 한대, 이 남자친구는 연봉이 올랐대, 이런 말을 비교하는 듯이 말할 때마다 아, 내가 이 사람을 채워주지 못하는구나, 난 이 사람한테 부족한 사람이구나, 행복할 수 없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별을 결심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성분들이 이런 모습들이 있으면 고치셨으면 좋겠고, 남성분들은 이런 모습이 들 때 여자친구에게 이런 것들을 미리 말해서 서로 맞춰가는 시간들을 가지면 어떨까라고 생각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크초였습니다.